아직도 멀었네요. 생각보다 늦게 나오네요. 바로 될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요. 교자가 가장 빨리 나오네. 어, 교자는 시키자마자 바로 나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태국 음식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왜냐? 제가 태국 와서 일본 음식만 먹으면은 좀 그렇죠. 여기는 터미널 이십일에 푸드코너, 푸드코너에 있는 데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메뉴가 있어요. 여기 여러 가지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저기 보면은 가격이 삼십오, 삼십삼, 삼십사, 사십 이렇게 적혔는데 저게 다 가격입니다. 가격을 저 위에 메뉴판이 보이시려나? 가격을 보시고 그 다음에 저기서 주문을 하는 게 아닙니다. 주문은, 주문은 물론 저기서 하는 거죠. 하지만 먼저 여기에 서서 쿠폰을 사는 게 아니라 금액을 주고 이제 금액을 말하면은 쿠폰을 이렇게 충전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돈 갖다가 이제 이 음식점에서 사 먹을 수 있는 거죠. 이런 데서 사 먹으면은 어 사십 바트, 사십 바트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냐? 천육백 원 정도군요. 이런 거를 한 천육백 원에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한번 먹어볼게요. 아직도 멀었네요. 생각보다 늦게 나오네요. 바로 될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요. 교자가 가장 빨리 나오네. 어, 교자는 시키자마자 바로 나와. 밥을 싸게 먹으려면 이런 데 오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태국은 기본적으로 물이 공짜가 아니기 때문에 음료수를 따로 구입하셔야 됩니다. Thank you. 자, 이게 완성된 나의 라이스. 이제 자리를 찾아야 돼요. 치즈 탱크가 포격할 위치를 찾는 것처럼 자리를 찾아야 됩니다. 되도록이면 혼자 있는 자리가 좋겠죠? 예, 여러분, 예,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포크하고 수저까지 다 가져왔고, 아, 이 지금 카메라 상당히 불안해요. 잘못하면 앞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 손으로 받치고 이거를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먹기가 이렇게 힘들다니. 일단은 뭘로 먹을까 했는데 포크로만 먹을게요. 이거를 이렇게 먹는 건가? 따로 소스가 없어서. 고기는 스테이크라고 하기보다는 그 소세지 아니 햄, 햄을 구워놓은 것 같습니다. 햄이 원래 돼지니까 똑같나? 콜라는 편의점 말고 거기서 샀어요. 이 밑에 슈퍼가 있는데 슈퍼에서는 십오 엔, 편의점에서는 이십 엔, 오 엔 차이 있습니다. 콜라는 역시 코카가 최고인 것 같아요. 자, 포테이토를 먹어볼게요. 잡아라. 잡아. 오케이. 네, 포테이토를 먹어볼게요.
예, 포테이토 감자는 롯데리아 맛이 납니다.
오늘 저녁은 야시장을 갈 예정이에요. 아시안 피트인가? 네, 거기.
투어나 그런 거 안 가냐고 하는데 투어는 어, 오 년 전에 다 갔다 왔어요. 이 근처에 안 간 데가 없어서 영상 찍기용으로 안 간 데를 지금 찾았는데 아시안 그 피크인가 거기가 안 가본 데 유일하게. 고기 자체는 정말 괜찮습니다. 음, 천육백 원을 주고 이런 고기를 먹, 먹을 수 있다. 그것만으로 참 행복하네요. 프렌치 프라이도 우리나라 맥도날드 가면은 프렌치 프라이드 하나도 못 사 먹을 가격에 지금 고기도 먹고 프렌치 프라이도 먹고 있는 거죠. 태국에 오면은 먹을 게 싸서 좋은 것 같아요. 역시 동남아 오다가 일본 가면 너무 물가 비싸가지고 안 가게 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가격은 우리 돈 한 천오백 원, 네, 딱 천오백 원 정도 되는 가격에 음, 삼겹살 스테이크와 포테이토 그리고 야채까지 먹을 수 있는 기쁨이 있습니다. 여기 위치는 어, 터미널 이십일의 육 층 맨 꼭대기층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와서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콜라는 무료가 아니니까 콜라를 밑에 층에서 꼭 사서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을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